골차로 앞서 나갑니다.
이거는 아주 침착하게 지단 보십시다.
상대팀은 그야말로 붕괴 직전입니다.
아주 침착했어요.
네, 골 장면 다시 보시죠. 골키퍼가 수적으로 완전히 열세였기 때문에 이걸 막기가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이렇게 침착할 수가 있을까요? 지단 여기서 야, 요거 요거 요 한 번에 feinting 이렇게 공간을 확보한 후 그대로 키퍼 일 대일.
계속해서 소유권을 유지합니다.
야, 이거 한 번으로 그냥 돌리죠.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자, 이번 득점으로 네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지단
상대팀은 그야말로 붕괴 직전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수비...
계속해서 소유권을 유지합니다.
요거 요거 야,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자, 이번 득점으로 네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아, 저 feinting이 아주 그냥
상대팀은 그야말로 붕괴 직전입니다.
간결한 동작으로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카마빙가 공을 빼앗깁니다. 확실한 기회입니다.
갑니다.
기회죠. 열렸어요. 때려야죠.
야, 뭐야 이거?
들어갔어요. 쐐기골입니다. 쐐기골. 경기 막판 통과를 자축합니다.
어, 비니시우스 주니어. 야, 뭐냐 이거는.
자, 여기서 비니시우스가 수비를 완전히 따돌리는 모습이었죠.
여기서 봐 이거. 야, 요, 요 개인기로 그냥
아, 이게 대단하네요. 골키퍼를 완전히 따돌리면서 골망을 갈랐습니다.
야, 우주공산의 상태를 만들어버려. 비니시우스 주니어.
레알 마드리드 볼을 헌납합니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호드리구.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토너먼트 진출을 자축하는 골이 될 것 같은데요.
이야,
이제 지키기만 하면 되는 상황에서 안정적인 플레이가 필요하겠습니다.
호드리구인가요? 봅시다.
네, 음바페가 수비수를 가볍게 제쳤고요. 아, 그리고 이어진 이 강한 슈팅, 멋진 골이 완성이 됐어요.
호드리구. 야,
배성재고요. 해설은 이명철 위원입니다. 자, 오늘은 라리가 이에이 스포츠 경기가 펼쳐지는데요. 라요 바예카노와 레알 마드리드의 맞대결입니다. 골! 데뷔전에 첫 골이 나왔습니다.
야, 씨.
레알 마드리드 라이벌 팀의 안방에서 찬물을 끼얹습니다.
뭐야 이거? 뭐야, 발베르데 뭐야 이거? 발베르데 그대로 그냥 구석으로 꼽아버리는.
페데리코 발베르데, 알라바가 받습니다. 아, 마드리드가 볼을 빼앗기네요. 지단, 기가 막힌 수비, 하지만 계속된 위기. 호드리구, 아, 들어갔어요.
야, 호드리구에.
레알 마드리드의 골입니다.
야, 아주 침착하게
자, 이것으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땅볼로 그냥
네, 골 리플레이를 먼저 보겠습니다. 아, 정말 아슬아슬했는데 골대를 맞고 이게 골라인 안쪽으로 다행스럽게도 향했습니다.
아주 침착하게 세기보다는 정확도를 살리는 슈팅. 골대 맞고 들어갑니다. 야, 완전 역방향으로.
이 대 영으로 주도권을 잡아갑니다. 아, 이 선수 태클 일품이네요. 지단 찔렀습니다.
음바페! 야, 음바페.
골! 또 넣었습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합니다.
음바페, 음바페, 음바페.
계속해서 차이를 벌립니다.
네, 지금 다시 보시면요. 이 스루 패스가 기가 막혔고요.
둘 다 못 따라잡네요.
사실 마무리가 여기서 지금 쉬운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빨라요, 음바페.
그런데 상대 압박을 받으면서도 골을.
한 명을 깔고 그대로.
자, 발기술 좋죠. 달려나갑니다. 위기를 넘깁니다. 오, 대단한 태클인데요. 자, 여기서 좋은 기회를 만들어야겠죠.
지단!
지단 슈팅!
야, 지단!
들어갔습니다. 골망을 그냥 뚫어버립니다.
골망 뚫어버리는 지네딘 지단.
환상적인 중거리 골입니다. 아, 박스 밖에서 때린 공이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야, 미쳤네, 지단. 그대로 그냥. 야, 못 막네, 못 막네. 지단. 야, 키퍼 아주 불쌍한.
페를랑 멘디. 아, 파울로 저지합니다. 박스 바깥쪽인데요. 위험 지역이기 때문에 카드가 나올 수 있습니다. 노란 딱지가 나오네요. 경고입니다.
네, 주심이 지금 보고 있었거든요. 노란 딱지가 나올 만했습니다.
골방을 갈랐습니다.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아, 날카로운 프리킥으로 득점을 기록합니다.
지단! 야, 프리킥도, 프리킥도 완벽한, 프리킥도 완벽한 지단.
네, 장면을 다시 보겠습니다. 아, 정확도가 좋았어요.
요게 지단이다. 야,
수비벽을 일단 넘기고 정확하게 골대 안쪽 원하는 방향으로 그대로 빨려 들어갔죠.
요거 봐. 완벽해요. 골대 맞고 들어가는 지단의 어, 프리킥. 지단. 내가 지단.
아구메. 아, 위험해요. 가로챕니다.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열렸습니다. 또 들어갑니다. 또 들어갑니다. 이제 네 골 차가 됐습니다. 자, 한 팀으로 완전히 쏠리고 있습니다.
네, 득점 장면을 다시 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 상황에서 수비가 너무 쉽게 볼을 내줬고요. 순식간에 역습을 당하고 말았죠.
곤살레스. 그대로 가로챕니다. 여기서 어떻게 풀어갈지 기대됩니다. 제대로 찔렀습니다. 음바페. 들어갔어요. 레알 마드리드 더비 경기에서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내가 음바페다 이거야. 아, 그러니까
네, 이번 골은 바로의 역습에서 시작이 됐고요. 게다가 음바페라면 이 정도 기회를 놓칠 리가 없죠. 역시 해결사다운 플레이입니다.
또 다르죠, 속도가.
일 대 영으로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보르하 마요랄. 아, 패스가 끊깁니다. 로드리고. 패스 좋습니다.
음바페, 음바페.
골문 앞쪽. 다시 한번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 정신없이 몰아붙이고 있는데요.
자, 음바페다.
상대팀 속수무책으로 당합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를 보겠습니다. 아, 역습으로 시작된 멋진 플레이였고요. 여기서 골키퍼와의 일 대일 상황이었죠. 음바페가 침착하게.
멋져 음바페!
음바페. 야,
골! 여기서 골이 터집니다. 드디어 해트트릭을 달성합니다.
너무 쉽죠, 음바페에게는. 볼까요?
네, 조금 전에 득점 상황인데요. 지금 돌파하는 모습을 보시죠.
여기서 그냥 가득 쳐버리고 그대로 바깥발로.
아, 자신감이 말 그대로 흘러넘칩니다.
여유가 넘치는 플레이죠. 음바페. 여유가 있어요.
강하게 골키퍼가 지금의 헤딩을 막아냅니다.
자, 기록을 보시죠. 레알 마드리드가 오늘 지치지 않고 상대 골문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비닐신 가죠.
위험합니다.
비닐, 비닐신.
골! 아, 이번 득점으로 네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비닐신.
상대팀을 붕괴 직전까지 몰고 갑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
네, 조금 전에 득점 상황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일 대일 기회를 놓치지 않고 깔끔하게 마무리까지 이어갔어요.
파포스트로 인사이드 킥. 그대로 들어가는 비니시우스 슈팅.
길목을 보고 있었습니다. 자, 이 감독이 수비수들을 많이 내렸네요. 현란한 기술 선보입니다.
지단!
아, 환상적인 골입니다.
야, 지단!
자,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진 건가요? 마무리도 대단했습니다만 과정 또한 아름다웠습니다.
음. 야, 낮춰주면서, 야, 야금야금 들어가서 그대로 파워슛. 이렇게 맞고 들어가죠. 지단.
카르바할과 페를랑 멘디가 측면 수비를 책임지고요. 그리고 최전방에는 킬리안 음바페가 골을 노립니다.
자, 지금 찬스입니다.
역시, 호두기.
골 터졌습니다. 벌써부터 터집니다. 자, 오늘 경기 심상치 않은데요.
호두기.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골키퍼하고의 일 대일 상황이었는데, 아, 지금 보세요. 여유가 있죠. 멋진 마무리가 나왔습니다.
아주 그냥 깔끔하게 성공시키죠. 열 따라 들어가는,
볼만했던 장면이었죠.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아!
일 분의 시간이 더 있습니다. 올라갑니다.
음바페! 오우씨, 음바페!
막았습니다. 자, 처리해야죠.
오, 음바페.
골!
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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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리바운드 골인데요. 키퍼가 쳐낸 공을 다시 내주고 말았습니다.
내가 음바페다.
네, 지금 다시 보면요. 골키퍼가 첫 번째 장면을 멋지게 막아냈지만 세컨 볼을 내줬거든요. 선방이 무색해지는 실점입니다.
마칼리스테르. 아, 멋진 패스. 이거 뚫렸으면 위험했거든요. 잘 걷어냈습니다. 음바페. 자, 골대 앞 음바페.
음바페. 야, 음바페.
골! 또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아, 오늘 경기 벌써 두 골째입니다.
미친 음바페네. 어? 왜 쓴 거야, 이거? 볼까요?
네, 지금 리플레이를 보겠습니다.
야, 요턴.
아, 역습으로 시작된 멋진 플레이였고요. 여기서 골키퍼의 일 대 상황이었죠.
왼발 인사이드로 그냥
음바페가 침착하게 성공했습니다.
맞고 대절하 슛. 키퍼 맞고 대절하 슛이네.
라이언 그라벤베르그,
Substitution for the visitors. Coming off the pitch, number twenty-three, Ferland Mendy.
알렉시스 마칼리스테르. 태클 성공합니다.
Coming onto the pitch, number four, Alaba.
킬리안 음바페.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음바페.
열렸습니다.
야.
다시 한번 골망을 흔듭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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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결국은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음바페.
야, 음바페가 여기서 수비를 완전하게 제쳤고요.
야, 수비가 그냥
바로 수비가 압박에 붙었는데 마지막 슈팅을 막을 수는 없었죠.
해도 이미 늦었어. 야, 음바페.
아, 이런 걸 놓치면 안 되죠. 자, 공을 만지면서 기회를 포착해봅니다. 로드리고의 패스. 아, 연결되나요?
피니싱.
들어갔어요. 이것이 바로 비니시우스입니다.
에까 피니싱이다. 안차로 티비.
야, 다시 봐도 절묘한 스루 패스였고요.
야, 이 패스가 아주 창의적인 패스.
정확하게 온사이드였죠. 비니시우스가 일 대 상황이었는데 자신있게 꽂아 넣었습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 논스톱 슈팅. 아주 좋았어요.
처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지단, 지단 슈팅!
아, 뭐하냐, 진짜.
집중해야죠.
이건 뭐냐, 저 새끼는?
골문 피했죠. 들어갑니다. 놓치지 않습니다.
야, 저 키퍼 뭐 하는 거야?
키퍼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득점에 성공합니다.
와, 진짜. 저기 축구 아니야, 축구?
네, 아, 조금 전에 지금 골 장면인데요.
뭐 하는 거야, 이게?
이거는 골키퍼의 실책이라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코드.
됐습니다.
Con el
발베르데가 끊어냅니다.
Entrará en el terreno de juego con el siete.
오늘 경기 이제 칠십 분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아,
반칙 아니죠? 아, 좋은 태클입니다.
알아.
파고드는데요. 패스를 받아냅니다.
음바페.
골! 역시 음바페 놓치지 않습니다.
내가 음바페다.
킬리안 음바페.
네, 지금 다시 보시면요. 이 스루 패스가 기가 막혔고요. 여기서 골키퍼와의 일 대 일 상황이었죠. 음바페가 침착하게 성공했습니다.
자, 레알 마드리드의 공격. 공간을 봤습니다. 잡았습니다.
음바페.
골! 또 한 번 골망을 가릅니다.
내가 음바페다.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이제 넉 점 차로 달아납니다.
자, 다시 보시죠. 이거는 야, 골키퍼 혼자서는 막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주 군더더기 없는 움직임이죠.